이렇게 받아야만이 네, 함께 공동체 생활을 이어갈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좀 자신을 조금만 낮추시고, 네, 어, 오늘도 우리 그 누구야, 그 형제, 에, 에디 형제가 네, 나오지 못했는데 이렇게 연약해요.
아멘. 에디, 에디.
우리 공동체 안에 식구들이 네, 이 사람이 아프고 또 좀 괜찮으면 또 다른 분이 또 아프고 이렇게 서로가 연약한 것을 생각해서 또 십 분 좀 이해해 주시고 양보해 주시고 위에서 기도해 주시고 네, 용기 주시고 복돋아 줘야 우리는 서로 서로가 윈윈합니다.
아멘. 예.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예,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네, 충만한 우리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네, 서로가 서로를 살피는 그런 은혜스러운 공동체가 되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은 네, 우리 저기 missionary 라버께서는 삼십 절을 잠언 삼십 절을 하셨는데 네, 저는 오늘 삼십일 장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내일은 또 성경 공부 시간이기 때문에.
아멘.
그래서 잠언 삼십일 장은 이제 결론을, 네, 잠언의 결론을 말하겠죠. 잠언의 결론이라 하면요, 결국은 네, 하나님 앞에서 네, 지혜롭고 의롭게 살아라.
아멘.
네, 이것이 잠언의 결론입니다.
아멘.
네, 그래서 이제 현식, 현숙한 여인의 모습을 통해서 어떻게 네, 지혜롭고 의롭게 살아갈 수 있나를 이제 결론을 짓고 있는데, 현숙한 여인의 모습은 네, 이, 이 잠언이 구약이죠. 구약에서는 네, 부지런히 일하고 네, 미리부터 계획하고 다른 사람을 돌보고 남편을 존경하고 네, 지혜롭게 충고하며 예, 하나님을 경외하는 여인이 바로 현숙한 여인이다.
아멘. <laughs>
네, 이렇게 잠언은 네, 말씀을 합니다.
주여.
그러나 우리는 네, 구약을 사는 네, 사람들이 아니고 신약의 성도들은 어, 도대체 이 현숙한 여인을 우리는 어떻게 네, 이것을 네, 바라봐야 되느냐.
아멘, 아멘.
그래서 네, 이 지, 잠언은 지혜를 네, 이야기하는데 지혜의 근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아, 주여.
네, 예수 그리스도가 지혜이시며 성령의 인치심과 인도하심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 안에서 은혜와 진리로 이끄심을 받습니다. 그러할 때 우리가 현숙한 여인으로서의 모습을 나타내는데 어, 그러한가 우리 십 절 한번 봅니다.
네, 누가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겠느냐? 그 값은 진주보다 더하니라. 네, 진주를 우리가 참 귀하게 여기죠. 그래서 현숙한 여인은 바로 참 귀한 여인이라는 뜻인데, 이 귀한 여인은 곧 네, 그리스도의 신부인 우리들이 곧 네, 현숙한 여인입니다. 네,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그 한 사람 그리스도의 신부, 각자가 우리는 현숙한 여인으로서 지금 아버지 밥상 교회의 공동체 안에서 네, 이 현숙한 여인의 모습으로 지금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네, 그래서 이 현숙한 여인은 남편의 마음을 어, 믿나니, 우리가 예수 신랑 예수님을 우리가 네, 모셨기 때문에 이 신랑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헤아리고 그 남편을 위해서 현숙하게 행동을 하는 여인, 그는 살아있는 동안에 남편에게 선을 행한다고 해요.
아멘. 아멘.
남편에게 선을 행한다. 선은 바로 네, 하나님만이 선이신데 우리의 신랑 예수님이 바로 선이십니다.
아멘. 아멘.
예수께서 우리 안에, 신랑 예수께서 우리 안에 계심으로 우리가 예수의 선을 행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예수의 선을 행하는 것이 그럼 과연 무슨 뜻이냐? 예수님을 나누는 것, 생명을 나누는 것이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선입니다. 그래서 이 생명을 나눈다는 것은 바로 우리가 네, 전도하는 삶, 네, 우리가 바로 네, 이 예수의 생명을 나누는 것은요, 우리가 네, 그 영적인 생명도 나누고 또 육적으로도 네, 저들을 필요를 채우는 거, 이것이 바로 전도와 구제 아니겠습니까?
아멘. 음.
그래서 이제 이렇게 뒤로 쭉 이어져 나가면은 이 이제 구제에 대해서도 네, 이제 언급을, 네, 어서 오세요. 네, 할렐루야. 네, 네, 앉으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네, 이렇게 선을 현숙한 여인은 이렇게 선을 행할 줄 아는 여인, 바로 예수를 나누는 전도하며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 불쌍한 영혼들을 돕는 그러한 구제 사역을 하는 그러한 삶, 이것이 바로 네, 주님이 오늘날 찾으시는 현숙한 여인의 모습, 그리스도의 신부로서의 삶의 모습입니다.
아멘.
십오 절을 봅니다. 밤이 새기 전에 일어나서 그 집 사람에게 식물을 나눠주며 여종에게 일을 정하여 맡기며, 네, 이렇게 네, 네, 신실하게 네, 꼭 우리 아버지 밥상교회 모습을 보는 것 같지 않아요? 새벽에 일어나서 네, 그 새벽에 일어나 왜 새벽에 일어납니까? 네, 우리 영혼들을 먹이기 위해서 섬기기 위해서 새벽에 일어나서 네, 식물을 나눠주는 이 행위 바로 네, 아버지 밥상교회가 행하고 있는 이 일들을 지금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청지기의 삶을 삶이란 하나님의 일을 내 일처럼 네, 내 일처럼 하는 거예요. 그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내 개인적인 내 안일과 내 개인적인 어떠한 부의 축적을 위해서 새벽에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네, 음식을 만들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혼들에게 이렇게 공급하며 나눠주는 이러한 일을 행하는, 그래서 청지기의 삶이란 네, 맡긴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했습니다.
아멘.
네, 우리의 모습, 현숙한 여인의 삶 속에서 나타나는 이 충성된 모습, 네, 하나님은 우리에게 너가 가진 것을 가지고 섬기라고도 하시지만 이 내가 가진 것은요, 나로부터 말미암은 것이 아니에요.
아멘.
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공급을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섬길 자를 또 우리로 보게 하시고 해서 우리가 이렇게 청지기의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예.
이십 절을 보십니다. 그는 간곤한 자에게 손을 뻗며 궁핍한 자를 위하여 손을 내밀며 그 집사람들은 다 홍색 옷을 입었으므로 눈이 와도 그 집사람을 위하여 두려워하지 않.
예.
이것은요, 네, 바로 홈레스 사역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예.
간곤한 자, 궁핍한 자, 이렇게 어렵고 힘든 사람을 돕는 것.
예.
또한 그 집사람들 이렇게 내 자녀같이 돌보며 섬긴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로 그 남편의 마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남편이죠. 남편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기 위해서는 네, 예수 남편을 증 남편을 자랑하는 거예요.
음흠.
예수님을 자랑하고 예수님을 증거하는 일. 또 두 번째로는 이렇게 하나님이 네, 항상 하나님의 마음은요, 예, 곤고한 자, 간곤한 자, 이 불쌍한 영혼들에게 마음이 더 가시지 않겠어요?
아멘.
우리 부모도 자식 중에서 가장 네, 좀 부족하고 연약한 자녀한테 더 마음이 가듯이 우리 아버지의 마음이 바로 이렇게 연약한 자들에게 내 마음이 가 있는데 그 연약한 자들, 불쌍한 영혼들에게 네, 저들의 필요를 채워주고 저들의 세, 저들의 심령에 생명을, 생명의 말씀을 증거하며 저들에게 네, 필요한 양식을 또 필요한 의복을 필요한 이렇게 잠자리를 제공하는 이러한 것들을 네, 그 충성된 네, 자들이 행한다는 이야기예요. 네, 그 삼십 절을 봅니다. 덕행 있는 여자가 많으나 그대는 그 여러 여자보다 뛰어난다.
아멘, 아멘.
덕행이라 하면은요, 이 땅에서 이 세상에서 덕을 쌓는 여자. 네, 그러나 그 여자보다 더 귀한 여자가 누구냐?
음. <laughs>
바로 하나님 앞에 현숙한 여인.
아멘.
네, 예수 신랑, 예수를 신랑으로 모시고, 네, 그 신랑을 위해서 네, 충성되게 일하는 그러한 현숙한 여인.
아멘.
그, 그러한 여자가 바로 이 세상에서 자기의 덕목을, 이 세상에서 세상 사람들이 덕목을 쌓는 것은요, 자기의 명예를 위해서, 자기의 그 지위를 위해서, 네, 자기의 그 높아짐을 위해서 행하는 것이지만, 네, 그러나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요.
음.
네, 무엇이 곱고 무엇이 아름다워요?
아멘.
네, 풀도 시들고 꽃도 네, 때가 되면은 집니다. 네, 그래서 이 땅에 세상의 부귀영화는 다 한철입니다. 네, 이러한 것들은 다 시들어지고 네, 끝이 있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현, 네, 그 현숙한 여인은 네, 그러나 네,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칭찬을 받습니다.
음. 아멘.
지혜롭고 의로운 삶, 바로 우리가 전도하며 구제하는 삶이 하나님 앞에서 지혜롭고 의로운 삶입니다.
아멘.
그러나 우리 이 구약은요, 네, 내가 그렇게 행하는 것, 내가 정말 지혜롭고 의롭게 행하는 이것이요, 내 가정을 위해서, 내 어떤 내가 속한 공동체를 위해서, 내 나라를 위해서 여기서 국한이 돼요.
Yeah. <laughs> 음.
그러나 우리가 예수를 신랑으로 네, 섬기며 살아가는 우리 현숙한 여인들은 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바로 전도와 구제일진데, 우리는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바로 나를 위한 것이 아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이러한 삶으로 말미암아 네, 이, 네, 이 예루살렘은요, 내, 내 가장 가까운 내 이웃이에요.
아멘, 아멘. 아멘. 음.
또, 또 유대, 내 나라, 내가 속한 나라, 또한 사마리아는요, 네, 저들이 사실 원수같이 여긴 게 사마리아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원수 사랑을 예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Yeah.
네, 그러나 네, 이 여기서 원수 사랑에 그치지 아니하고 내가 알지 못하는 땅 끝까지 네, 이러한 일들이 지속되어지는 것은 바로 이 예수 신랑을 네, 품고 살아가는 현숙한 여인을 통해서 이러한 네, 일들이 이루어지는데 바로 기름이 채워진 등불을 가진 자가 마지막 날 예수 신랑 오실 때 혼인잔치에 들어가는 신부된 우리들이 바로 현숙한 여인이며 또 아버지의 환영을 받으며 신랑의 영접을 받는 영원한 예수의 신부로서 첫째 부활의 소망이 넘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제자이며 하나, 하늘나라의 영적 군사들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또 오늘 우리 이렇게 지사장님이 예배에 참석하시고 또 귀한 영혼을 모시고 오셨는데 네, 감사하며 네, 환영합니다. 네, 항상 이렇게 아버지 밥상교회 네, 협력자로서 네, 네, 참 하나님의 기쁨이 되시는 우리 지사장님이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여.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아멘.
특별히 연약한 자, 네, 그 몸이 불편해서 예배에 참석하지, 그날에 누가 예배에 참석하지 못했는가를 우리가 살펴서 그 사람을 위해서 특별히 집중 기도하며 또한 하나님이 우리에게 빅토비를 허락하셨습니다.
주여.
네, 새로운 교회가 그곳에서 세워지고 있는데 네, 하늘나라가 그곳에서 잘 확장될 수 있도록 그곳에도요, 네, 홈레스들이 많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그곳에서도 전도와 구제 이 사역이 원활하게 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며 또 우리 아버지 밥상교회 또 앞으로 우리 비전이 있지 않아요?
음.
네, 이 엘에이의 그, 그, 네, 연합 홈레스 사역이 네, 그 총영사관과 또 엘에이 시장을 통해서 네, 확실하게 세워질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가 좀 더 구체적으로 네, 그 엘에이의 모든 홈레스들을 네, 위한 사역을 확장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또한 우리가 현숙한 여인으로서 과연 하나님의 뜻과 영광에 부합된 그러한 사역을 잘 감당하고 있는지 주여 오늘도 우리에게 성령으로 충만하사 네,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감당할 수 있는 그 주신 사역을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Let's pray together.
아멘.
Oremos juntos 함께 기도합니다.
오 샤라바이카레.
주여 할렐루야.
아멘.
오 할렐루야. 사라바라바라. 할렐루야. 사라라라라. 사라라라. 사라라라.